특별한 교육을 받고 싶어? 그럼 넌 오봉초등학교야.
아, 들어가 들어가. 아 제발. 아 또 죽었어. 아 진짜.
야, 너 또 그걸로 게임하냐?
아 그럼 이걸로 게임하지 뭘 하겠어. 아!
디지털 교육 제대로 받고 싶어?
그럼 넌 오봉초등학교야.
아, 책으로 보는 거 말고 실제로 체험해보고 싶다. 나도.
체험해보고 싶어?
네!
그럼 넌 오봉초등학교야. 안녕하십니까. 오봉초등학교 교장 최진호입니다. 우리 오봉초등학교는 생태, 디지털 교육을 특색으로 다양한 체험 중심 활동을 교육과정에 담고 있습니다. 특별한 교육을 받고 싶어? 그럼 넌 오봉초등학교야.